여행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한번 일을 해보자.
기업이사만 전문으로 하는 회사거든요.
네네. 네.
아, 청소 중에서도 특수 청소인 냉난방기, 그, 세탁기 이런 전자제품을 어, 분해 청소하는
한부모 가정이나 뭐 조손 가정 이런 청소년 아이들한테 먹거리 패키지를 배송, 가가호 방문해서 배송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러면은 올바른 가치를 가진 그런 지식 콘텐츠를 만들겠다.
어, 간략하게 지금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저희 같은 경우는 현재 협동조합으로 많은 분들이 같이 일을 하고 있고, 여행이라든지 교육이라든지 그런 콘텐츠를 가지고 우리가 같이 한번 일을 해보자. 그게 지금 현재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
저희 월드브릿지 익스프레스는 사회적 기업 삼 년째 들어가고 예비 사회적 기업을 거쳐서 그 전에 이제 예비 사회적 하기 전에 협동조합도 해보고 기업이사만 전문으로 하는 회사거든요.
네. 음, 음, 음. 네네. 네.
그런 와중에 이제 무료이사를 지금 이제 서울시 세 개 구청하고 업무 협약을 맺어서 어, 취약계층 장애인 가족들을 무료이사 서비스를 지금 지원하고 있고.
네. 네. 아,
예, 저희 한국 친환경 홈케어 사회적 협동조합은 아, 청소 중에서도 특수 청소인 냉난방기, 그, 세탁기 이런 전자제품을 어, 분해 청소하는 청소업인데요. 어, 대부분 개개인들이 전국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이 소, 소규모 업체다 보니까 그분들을 통합해서 같이 협동조합을 만들었고요.
음, 네.
그거를 비영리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만든 기구입니다.
저희 이그린은 식자재 유통을 주로 업을로 하는데 한부모 가정이나 뭐 조손 가정 이런 청소년 아이들한테 먹거리 패키지를 배송, 가가호 방문해서 배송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혼자 계시는 분, 뭐 이렇게 돌보고 있는 아이들이나 이제 엄마 아빠 바빠가지고서 뭐 장보기 어려운 분 친구들 선정을 해주시면 그거 이제 주민센터에서 주시는 대로 저희가 패키지로 예쁘게 포장해서 가가호 방문해서 드리는 그런 컨셉이에요.
음, 네.
성교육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건데 왜 성교육 교과서는 없지? 그런 부분이 이제 생각나게 됐어요.
음,
<laughs> 그래서 해외 사례를 봤더니 확실히 성교육을 공교육으로 해서 가르치는 나라들이 성범죄율이라던가 십 대의 성문제가 굉장히 많이 줄어든 그런 효과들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도 점점 성문제가 굉장히 심각해져 가고 있는데 성교육 교과서라는 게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만약에 만들게 되면은 우리 고양이 풀에서 <laughs> 만들었으면 좋겠다. 내가 만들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 예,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즐거울 때는 그거죠.
우리가 기획해서 프로그램을 냈는데 신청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삼십 명 가려고 했는데 삼십 명 마감, 지금부터는 대기 몇 명입니다.
어.
라든지 우리가 공모사업을 조합원들하고 다 같이 냈는데 우리 프로젝트가 됐어요.
네.
그런 거라든지 지방에 있는 도시와 연결이 돼서 농촌 팸투어, 또 농촌 관광 이게 연결이 됐어요.
어.
예, 그런 것들도 너무 보람이 되죠. 제가 한 사 년, 오 년을 그 지역에 가서 엄청나게 노력과 정성을 들였는데 그 보답으로 올해 그렇게 계약을 맺고 뭐 농산물도 사드리고 여행도 하고 이런 것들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네. 음.
그래서 아, 이렇게 결실을 또 맺을 수 있어서 좋구나.
성당에서 이제 그 봉사 일을 좀 어렸을 때부터 했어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하다 보니까 장애인들하고 많이 이제 처음에 접하게 되는 기회가 많다 보니까 장애인들 삶을, 삶에 대해서 공부를 좀 했어요.
예. 음.
그분들 성격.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친구가 되어주고, 그래서 서울시 장애인 단체하고는 엄청나게 제가 많이 엠오유를 예전에 했어요.
음.
그래서 장애인들부터 이제 무료의사를 제가 시작하게 됐지.
네네네. 아.
이제 예전부터, 처음부터 그 장애인 단체장님들 이제 그 대표님들이 행사하잖아요.
아, 제일 처음에. 예.
막 행사할 때 초대장도 좀 주시고, 그러면 또 제가 또 가보고 그러는데, 그런 연유에서 이제 아, 내가 이거를 어, 사회적 기업을 한번 만들어서 한번 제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네. 아, 네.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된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셨구나.
어, 즐겁다기보다는 즐거운 건 사실 뭐 돈 많이 벌 때가 제일 즐겁죠. <laughs> 예, 이제, 예, 이게 저희가 그 돌봄 서비스를 하면서 정말로 제일 흐뭇하고 가만히 있어도 입가에 미소가 났던 그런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는데, 아이가 좀 어린 집이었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네. 음. 네.
환경이 너무 열악한 거예요. 예, 그냥 쉽게 말하면 발 디딜 방바닥이 없습니다.
음.
예, 무슨 얘기냐면 전부 다 막 이렇게 쓰레기와 같이 이렇게 살던 곳이었는데, 그 아이가 집을 안 들어와요.
음. 음.
어, 그러다 보니까 뭐 피씨방에 가 있고 뭐 친구네 집 가 있고 뭐 그때만 해도 뭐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어, 저희가 끝나고 나서, 예, 그 친구가 이제 집에 들어온다는, 예, 그 소식을 들었을 때가 여러 케이스가 있었지만 제가 지금도 제일 기억나서, 예.
음. 음. 어.
사회적 경제에서 서울시 공모사업으로 특구, 교육 특구를 했었어요. 삼 년 동안.
네. 네.
했었을 때 이제 먹거리 부분을 자아라고 제휴해가지고 같이 한 꼭지 맡아서 했는데, 지금은 코로나기 때문에 <laughs> 집에서도 많이 밥 먹지만 그때만 해도 이제 엄마 아빠 바쁜 애들은 아침에 학교를 일찍 와요.
아, 그렇죠. 음.
그러면은 얘네들이 밥을 먹고 오는 게 아니니까 그 아침 조식을 담당해서 패키지로 만들어서 뭐 주먹밥, 샐러드 이런 거를 만들어서 예, 드리고 이랬었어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나 주변에서 막 칭찬을 해주는 거예요.
음, 네.
잘했다고. 그러다 보니까 그 늪에 빠져서 아직도 <laughs> 사회적 경제에서 뭐 돌봄한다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는 뭐 끼려고 한 거지만 지금은 이제 저희 자녀들도 다 크고 했을 때 보면은 어, 대단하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 보면 어머, 내가 뭐가 된 것 같고 그냥 어, 그냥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야.
어, 네.
나는 이렇게 지역에 후원도 하고 뭐 이런 사람이야.
네, 네.
이렇게 말은 표현은 안 하지만 굉장히 뿌듯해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
어, 네.
기쁘다기보다는 그런 부분이 뿌듯하고
뿌듯하고.
어, 어떠한 문제를 경험을 해서 좀 힘들어하고 있는 아이랑 부모님한테 저희 콘텐츠를 소개를 해주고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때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감사하다고 했을 때 손편지를 받았거든요.
음.
<laughs> 그때 되게 많이 감격을 했고 저희 직원들도 저희도 우리가 어, 이런 일을 한 게 잘못된 게 아니구나, 잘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뻐했던 적이 있었어요.
오.
그때가 제일 보람이 있죠.
아.
예.
그렇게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뭔가가 조금 부족하다, 나는 더 알고 싶다 하면 직접 찾아가서 꼭 들어보세요.
나는 이런 것들을 지금 청년들이, 사실은 청년들이 이런 사업을 했으면 진짜 좋겠어.
네네. 어.
보통 이제 젊은 친구들이 요즘에 사회적 기업이나 뭐 이렇게 그 많이 만들잖아요.
네.
근데 오래 못 가잖아.
그렇죠, 그렇죠.
오래 못 가, 문을 또 닫고 너무 안타까운 거야.
음.
그러니까 나도 생활을 하면서 이 회사에서 일어나는 일로 해서 사회적 가치 실현을 하고 거기서 기쁨을 얻고 행복하게 사는 게 최고지.
음. 음. 하고. 그렇죠. 없고. 아. 아, 정말 좋은 말씀.
행복하지 않으면은 세상에 의미는 없는 거야.
음.
이게 어떤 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에서도 최근에 이제 저희 같은 일을 어, 전문으로 이제 과가 생겨서 그 홈케어라는 명목으로 이제 과가 생겨서 진행이 되는데, 물론 뭐 교육이란 게 잘 되어 있긴 하지만 사실은 학교에서 교육을 배우고 나서 바로 현장에서 사실 활용할 수 있는 과들은 사실 많지 않거든요.
네네. 음. 네.
근데 저희 같은 업은 사실은 바로 기술을 습득을 해서 바로 현장에서 활용할 수도 있고 평생 가져갈 수 있는 업이고요.
잘 부탁드립니다. 잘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많은 관공서, 어, 시청자분들 꼭 저희 신정희 대표님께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거창한 <laughs> 말로는 저는 성범죄라는 게 특히 아이를 대상으로 한 성범죄라는 게 근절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아이들이 웃으면서 마음껏 뛰놀고 옆집 문도 두들기고 <laughs> 그럴 수 있는, 그러니까 어른들이 보호해주는, 아이들을 보호해주는 그런 사회를 우리가 만들어 갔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런 사회를 만들려면 우리 어른들부터가 가치관이 조금씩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어, 아이들을 대상으로 한 성교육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도 어릴 때 못 배웠던 거를 아이랑 함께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같이 공부해 나가는 성교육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